네, 문고리 삼 인방으로 불렸던 세 명의 비서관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이 가운데 두 명, 안봉근, 이재만 전 비서관 두 명이 오늘 아침 검찰에 긴급 체포됐습니다. 국정원 특수활동비 가운데 매년 십억씩 사 년 동안 이 돈을 상납받았다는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느닷없이 이 소식이 나왔는데 이게 미칠 파장이 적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첫 일보만 나온 거라 이 돈의 성격부터가 궁금한데요. 그래서 저희가 이, 어, 국정원 해당 상임위원회죠. 국회 정보위원회 국민의당 간사를 맡고 있는 이태규 의원 연결해서 잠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의원님. 일단 의원님은 이 그 매년 십억씩 상납했다는 이 돈, 이 돈의 성격을 어떻게 파악을 하세요?
글쎄요, 이거는 뭐 좀 더 검찰 그 발표를 통해서 사실관계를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만약에 상납받았다고 하는 그 뭐, 아, 용어 자체가 일단 이해가 안 가는, 어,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그렇죠. 예. 예.
일단 명백하게 이게 그 정보기관의 예산을 과거에는 그 통치자금이라는 명목으로 청와대에 이렇게 갖다 준 적이 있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대통령 통치자금. 예, 예.
예, 통치자금으로 이렇게 제공했다고 하는 것이 익히 알려져 있는데 그것이 아마 그 김대중 정부 들어와서 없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 소위 이제 문고리 권력이라고 하는 이 두 비서관한테 만약에 개인적으로 이것이 아, 상납이 됐다면 이건 뭐 더 심각한 문제거든요.
예. 잠깐만, 여기서 그러니까 이전에 대통령 통치자금이라고 하는 게 이제 과거에는 대통령이 집권여당 총재를 겸하고 이렇게 있어서 뭐 선거 때는 정치자금 막 이제 음지에서 주고 이러는 용도로 이제 조달됐던 게 대통령 통치자금 아니겠습니까?
이건 뭐 그것도 이제 명백하게 사실 불법이죠.
그렇죠. 불법이죠. 근데 아무튼 그 출처가 이제 국정원 돈이었다라는 건데, 근데 지금 대통령 통치자금으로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일 년에 십억씩이면 그렇게 많은 돈은 아니지 않습니까, 또.
네네. 그 아마 그 어쨌든 액수에 상관없이 그 통치자금으로 간다는 것 자체가 불법이고, 아 근데 만약에 이제 두 사람이 각각 받았다면 이거는 통치자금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네. 예. 음흠.
왜냐하면 만약에 통치자금 명목으로 줬다면 이것이 국정원 기관 차원에서 청와대 어떤 공식 루트, 공개되지 않은 그 루트를 통해서 대통령 비서실장이나 아니면 뭐 대통령한테 아마 직접 제공했을 텐데 그것이 개인한테 더군다나 이것이 그리고 공식 통로라면 이게 통로가 단일화돼 있을 거란 말이죠.
네. 아, 아. 청와대에서 수령하는 창구가 단일화되어 있을 것이다. 이 말씀이신 거죠?
예, 당연히 다 단일화돼 있겠죠. 근데 이걸 각자 개인한테 줬다면 이건 이제 개인적인 용도로 줬다는 것인데 이거는 뭐 어, 국정원에서 전달해 준 사람이나 아니면 받은 사람이나 당사자 모두 일단 기본적으로 모두 국고횡령죄에 해당된다고 보거든요.
예. 네.
이게 중대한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의원님께서 그 말씀하시니까 지금 그 조금 전에 나온 속보에 따르면 지금 검찰의 수사선상에 오른 사람이 또 한 명이 조윤선 전 청와대 정무수석인데 조윤선 전 정무수석도 국정원의 돈을 받은 혐의가 있다라고 하는 지금 보도가 그러니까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
이것도 그럼 같은 맥락에서 이해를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이거는 아마 그러니까 이제 그거 정무수석이니까 아마 정무적으로 활동 자금을 아마 국정원에 좀 쓰라고 갖다 줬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예, 그래요.
예. 그래서 이, 이, 이 부분도 어쨌든 법률적으로는 뭐 위법상에서 벗어나기 어렵다고 보고요.
예.
어, 다만 이것이, 어, 그 국정원 기관 차원에서 결정해서 한 일이냐, 아니면 일부 간부가 본인이 사용했던 특수활동비의 영역에서 임의로 갖다 준 것이냐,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법률 적용이나 어떤 범죄 그 경중 정도가 좀 가려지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근데 또 방금 전에 나온 보도에 따르면 물론 보도의 진위가 좀 확인이 돼야겠습니다만 검찰에서 흘러나온 이야기가 이헌수 국정원 기획조정실장의 진술이라는 건데 매년 십억씩 상납을 했다라는 게 근데 이헌수 전 실장의 그 진술은 국정원장의 지시로 돈을 마련해서 줬다라는 거거든요.
예.
그럼 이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까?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그거는 아무래도 그렇다면 그 국정원장이, 어, 그 청와대를 일부를 지원을 하고 또 거기서 대통령 권력과 가까운 사람에게 막 관리용 차원에서 돈을 줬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네. 아, 관리용.
네, 네.
그러면 지금 검찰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예산 전용 혐의가 아니라 뇌물 혐의 이런 말을 했는데 바로 그것 때문이라고 뇌물 혐의를 지금 입에 올린 거라고 해석을 해야 될까요, 그러면?
글쎄 이게 상납이 어, 이게 이제 뇌물이라는 부분이 어떻게 적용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그러니까 그 예산을 전용한 게 아니라 거의 그렇다면 이제 전용이 그 국정원에서 청와대로 전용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예. 그렇,
같은 부처 내에서 전용을 할 수는 있겠지만 뭐, 예, 그럼 일단 어쨌든 그 돈이 그리고 이게 사적으로 갔다면 아, 이것이 아마 어떤 목적에 관계없이 어쨌든 일단 횡령죄나 뭐 이런 거는 일단 뭐 적용 형성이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이는데 자세한 부분은 뭐 법률 적용 어, 전문가들이 좀 판단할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예. 그렇죠. 음. 뭐 지금 또, 또 하나의 보도에 따르면 안봉근, 이재만 두 사람이 직접 국정원 쪽에 요구를 해서 오만 원권으로 가득 찬 공공칠 가방을 받아갔다. 뭐 이런 지금 보도까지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단 확인되지, 음.
그러니까 이제 이, 이 사람들이 뭐 개인적으로 요구한 것인지 아니면 뭐 대통령한테 대통령이 필요하다고 해서 받아간 건지 뭐 여러 가지 그 자세한 부분을 조금 아, 좀 들어봐야 아, 저도 뭐 이 돈의 성격에 대해서 조금 보다 자세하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음. 결국 최종 귀착, 이제 그 포인트는 이게 박근혜 당시 대통령한테 이게 보고가 된 돈이냐 아니냐 바로 이것 아니겠습니까?
글쎄, 그래서 저도 물론 이제 액수 규모는 작지만, 아, 작지만 그 국정원이 기관 차원에서 어, 청와대에 물론 실제이긴 하지만 일개 비서관들한테 어, 이것이 뭐 기관에서 기관으로 하면 큰 돈은 아닐지 모르지만 개인한테 간다면 굉장히 큰 돈 아니겠습니까?
예. 음. 예. 예.
예, 국정원이 그렇게까지 했을까? 뭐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따져봐야 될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짚어야 되는 문제가 이 돈의 출처가 바로 국정원 특수활동비라는 건데요. 이 국정원 특수활동비가 도마위에 오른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예.
자, 근데 아무튼 이 국정원을 담당하는 정보위원회 이제 간사로서 지금 특수활동비가 일 년에 한 오천억 가까이 된다면서요. 편성 규모가.
그거가 이제 국정원 정보기관 예산은 일단 그 예산 항목이 전액 특수활동비로 이렇게 편성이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그 규모가 전부 특수활동비가 아니고요.
아. 예.
그 규모 안에는 이제 인건비도 있고요.
네.
기관 운영비도 있고 또 일반 그 정보활동에 필요한 정보활동비 뭐 이런 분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예.
그리고 그런 거는 철저하게 그 영수증 처리가 되고 회계 관리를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또 그 매년 회계 감사 결과에 대해서는 국회 정보위원들이 보고를 받고 있습니다.
음. 예, 예.
다만 이제 정보기관의 특성상 영수증 처리가 필요 없는 어떤 그 정말 특수활동비가 있는 거죠.
예.
뭐 공작 사업비라든가 여러 가지 그 정보기관에 필요한 돈, 뭐 이 부분에서 돈이 빠져나갔다면 그 사용처나 이런 부분은 잘 알 수가 없는데 이번 일이 만약에 이 요번에 청와대에 전달된 돈의 출처가 그 국정원 예산 중에 어느 부분인가 밝혀진다면 그 부분에 대한 어떤 감시와 통제를 국회에서 어떻게 제대로 할 것인가, 이 부분이 하나의 또 중요한 그 과제로 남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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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이게 사실 근데 참 간단한 문제가 아닌 게 국정원은 원칙적으로 정보기관이고 정보기관으로서 해야만 되는 여기서 이제 공작이라는 표현은 나쁜 의미가 아니라 정상적인 의미에서의 정상적인 의미에서의 공작 활동이 있고 이거는 사실은 내역을 밝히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돈 어디다 썼냐를 전부 다 밝힐 수 없는 이런 그 아주 난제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이 부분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국회 정보위원회에서도 실질적으로 공작사업비를 구체적으로 이게 뭐 현금으로 사용돼, 다 현금으로 사용되는 문제니까요.
예.
그래서 결국은 이것이 나중에 최종적으로 자세한 거는 뭐 사실 대통령, 그 국정원 내부하고 대통령만이 알 수 있는 내용이죠, 사실.
근데 문제는 바로 그 점을 악용을 한다면 끝이 없는 거잖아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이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정보기관의 어떤 활동에 제약을 주지 않으면서도 그 돈의 투명성, 최소한의 투명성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이 부분이 그 국회에서 어, 논의돼야 된다.
예. 네. 음흠.
그래서 거기에 대한 개선 방안을 찾아야 되고 실질적으로 현재 그 국정원 내부에도 개혁위원회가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 개, 개혁위원회에서도 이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내일 모레가 이제 국정원 국정감사인데요.
네네네.
예, 그 국정감사 좀 집중적으로 좀 따져봐야 될 사안인 것 같습니다.
아, 모레 그러니까 국정원 국정감사가 예정돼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러면 지금 바로 이 문제가 그러면 모레 국정감사에서 주되게 좀 이야기가 되겠네요, 그러면.
뭐 지금 이것뿐만이 아니라 그동안 지금 그 위법사항이 뭐 너무나 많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게요.
그런데 이제 최종적으로 이, 이 돈 문제까지 나왔기 때문에 국정원의 어떤 총체적인 개혁 방안을 어떻게, 물론 그 비리에 관련된 사람은 뭐 사법적으로 처리를 해야 되겠지만 그 이후에 국정원을 어떻게 정말 제대로 된 순수한 정보기관으로 거듭나게 할 것인가, 이 개혁 방안이 아마 그 국정감사에서 중요한 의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예. 그러니까요. 근데 좀 하나만 좀 더 확인하겠습니다.
네.
이제 매년 그러니까 예산 받아가서 어디에 썼는지 결산을 하잖아요. 상임위원회에서 이제 들여다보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이제 공작 활동비 같은 경우는 들여다볼래야 볼 수가 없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규모가 한 어느 정도 되는지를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그건 기밀입니까?
그렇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근데 문제, 문제는 만약에 여기서 지금 그 검찰 수사선상에 올랐던 이른바 상납이라고 표현됐던 매년 십억씩의 돈이 출처가 여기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상식적으로.
아마 일반 그 예산은 상당히 그 경직성이 있기 때문에요.
예, 예.
그렇게 고액을 이렇게 빼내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요. 음.
네네.
아무튼 근데 이 돈 문제도 돈 문제인데 지금 국정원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정말 까도 까도 끝이 없는 양파 국정원 이렇게 불러도 지금 무방할 정도인데요. 이거 국정원 어디서 어떻게 손을 대야 되는 겁니까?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국정원을 어떻게 개혁할 것인가, 그래서 순수 해외 정보기관으로 할 것이냐, 뭐 여러 가지 지금 논의가 있는데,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요번에 그 해외 국정감사를 영국의 어떤 정보기관 시스템에 대해서도 좀 나름대로 좀 파악을 하고, 하고 왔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상호 그 견제와 감시를 하면서 투명성 속에서 협업 체계를 어떻게 갖출 것인가.
음흠. 그렇죠.
지금 국정원한테 너무나 많은 권한과 어떤 그 기능 또 그 영역이 주어져 있거든요.
네.
일단 이, 이 많은 그 영역을 좀 분리해내는 작업부터 시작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뭐 내일 모레 국정원 국정감사라고 하니까 혹시라도 좀 내용이 있으면 저희가 다시 한번 인터뷰 부탁드리겠습니다, 의원님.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들을게요. 고맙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국회 정보위원회 국민의당 간사를 맡고 있는 이태규 의원이었는데요. 어, 는 이태규 의원 연결해서 잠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의원님. 일단 의원님은 이 그 매년 십억씩 상납했다는 이 돈, 이 돈의 성격을 어떻게 파악을 하세요?
글쎄요, 이거는 뭐 좀 더 검찰 그 발표를 통해서 사실관계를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만약에 상납받았다고 하는 그 뭐, 아, 용어 자체가 일단 이해가 안 가는, 어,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그렇죠. 예. 예.
일단 명백하게 이게 그 정보기관의 예산을 과거에는 그 통치자,
네, 문고리 삼 인방으로 불렸던 세 명의 비서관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이 가운데 두 명, 안봉근, 이재만 전 비서관 두 명이 오늘 아침 검찰에 긴급 체포됐습니다. 국정원 특수활동비 가운데 매년 십억씩 사 년 동안 이 돈을 상납받았다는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느닷없이 이 소식이 나왔는데 이게 미칠 파장이 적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첫 일보만 나온 거라 이 돈의 성격부터가 궁금한데요. 그래서 저희가 이, 어, 국정원 해당 상임위원회죠. 국회 정보위원회 국민의당 간사를 맡고 있는 됐던 게 대통령 통치자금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이제 명백하게 사실 불법이죠.
그렇죠. 불법이죠. 근데 아무튼 그 출처가 이제 국정원 돈이었다라는 건데, 근데 지금 대통령 통치자금으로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일 년에 십억씩이면 그렇게 많은 돈은 아니지 않습니까, 또.
네네.
그 아마 그 어쨌든 액수에 상관없이 그 통치자금으로 간다는 것 자체가 불법이고, 아 근데 만약에 이제 두 사람이 각각 받았다면 이거는 통치자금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네. 예. 음.
왜냐하면 만약에 통치자금 명목으로 줬다면 이것이 국정원 기관 차원에서 청와대 어떤 공식 루트, 공개되지 않은 그 루트를 통해서 대통령 비서실장이나 아니면 뭐 대통령한테 아마 직접 제공했을 텐데 이것이 개인한테 더군다나 이것이 그리고 공식 통로라면 이게 통로가 단일화돼 있을 거란 말이죠.
네. 아, 아. 청와대에서 수령하는 창구가 단일화되어 있을 것이다. 이 말씀이신 거죠?
예, 당연히 다 단일화돼 있겠죠. 근데 이걸 각자 개인한테 줬다면 이건 이제 개인적인 용도로 줬다는 것인데 이거는 뭐 어, 국정원에서 전달해 준 사람이나 아니면 받은 사람이나 당사자 모두 일단 기본적으로 모두 국고횡령죄에 해당된다고 보거든요.
예. 네.
이게 중대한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이라는 명목으로 청와대에 이렇게 갖다 준 적이 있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대통령 통치자금. 예, 예.
예, 통치자금으로 이렇게 제공했다고 하는 것이 익히 알려져 있는데 그것이 아마 그 김대중 정부 들어와서 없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 소위 이제 문고리 권력이라고 하는 이 두 비서관한테 만약에 개인적으로 이것이 아, 상납이 됐다면 이건 뭐 더 심각한 문제거든요.
예. 잠깐만, 여기서 그러니까 이전에 대통령 통치자금이라고 하는 게 이제 과거에는 대통령이 집권여당 총재를 겸하고 이렇게 있어서 뭐 선거 때는 정치자금 막 이제 음지에서 주고 이러는 용도로 이제 조달.
이건 뭐